안녕하세요. 하이영이에요. 오늘은 어, 최애의 아이 시크릿 랜덤 키링과 그리고 시크릿 미니 아크릴 랜덤, 그리고 최애의 아이 웨하스, 아, 그리고 다이소에서 이번에 새로 하이큐 시리즈가 나왔거든요. 하이큐 미니 아크릴 제품을 여러분께 소개할게요. 그럼 먼저 요 하이큐, 하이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열다섯 종류군요. 열다섯 종류가 있고 가격은 저렴하니 천오백 원이고 지금 다이소에서 새롭게 새로 나온 미니 아크릴 랜덤 뽑기입니다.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오, 아, 받침은 없는 거네요. 어, 누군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꽤 두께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더 구입해야 될 것 같은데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천오백 원 치고는. 오, 귀엽네요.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이 비닐이 씌워져 있는데 지금은 벗기지 않겠습니다. 어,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최애의 아이 미니 피규어 요렇게 일곱 종류가 있고, 저는 아이가 뽑고 싶고, 어, 그 다음에 루비 요렇게 갖고 싶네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렇게 뽁뽁이 포장이 돼 있고, 짜잔! 귀여운 앉은 모습에 어, 살짝 귀가 보이네요. 최애의 아이 미니 피규어입니다. 귀여워요. 뒷모습이고요. 요런 좀 딱딱한 피규어입니다. 상당히 손바닥 한 반 정도? 그 정도의 크기의 피규어입니다. 아, 그러면 이게 랜덤이 아니라 요렇게 상자에 들어있는 얼굴 표지 모델인가 봐요. 아쿠아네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꼼꼼하게 포장이 잘 돼 있네요. 요렇게 아쿠아. 오, 머릿결도 상당히 디테일도 좋은데요. 지금은 단종돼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야, 더 뽑을 걸 아쉽네요. 건담 베이스에서 전에 샀거든요. 눈매도 이쁘고 발 뻗은 모습도 귀엽네요. 아쿠아였고요. 그리고 최애의 아이 시크릿 랜덤 키링, 과연 뭐가 나왔을까요? 짜잔! 오, 주인공이 나왔어요. 너무 이쁘네요. 뒤에는 이렇게 반짝이.
카탈로그가 있고요. 요렇게 열두 종류의 키링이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과연 오, 아, 얘 이름이 루비, 루비가 나왔네요. 아, 여기 최애아이라고 돼 있고 루비가 나왔습니다. 아크릴 키링 이쁘네요. 다음에는 요거는 조금 산지 꽤 된, 음, 웨하스고요. 최애아이 웨하스. 어, 날짜가 팔월달 지났네요. 먹을 수는 없고요. 과연 스티커 뭐가 나왔을까요? 짜잔! 이거는 유통기간이 꽤 지나갔고 먹을 수 없고요. 와, 요렇게 최애아이 주인공들이 나왔네요. 이뻐요. 요것도 역시 최애아이 웨하스고 날짜는 좀 지났고요. 와우, 이쁜 최애아이가 나왔네요. 이렇게 돼 있고 약간 플라스틱 같은 느낌입니다. 뒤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즈 스탠드, 이렇게 스탠드 형식으로 돼 있는 아크릴이 나왔습니다. 받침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주면 되는 거고요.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하나 더, 얘는 누군가요? 음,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그리고 요 두 개가 남았는데 요거는 미니 아크릴 랜덤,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아카네가 나왔네요. 이렇게 세우는 아카네 랜덤 키링이 나왔고요. 자, 오늘의 마지막 뭐가 나왔을까요? 아이가 뽑고 싶거든요. 주인공인. 아, 루비가 나왔네요. 루비, 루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